자, 이번에 무대 아주 특별한 무대입니다. 여러분들 정말로 기대하셔도 좋을 무대, 부산 드림 예술공연단의 꽃입니다. 어디에 내놔도 손색없이 자랑할 수 있는 여러분들 귀한 공연입니다. 변검술 공연 들어보셨습니까? 어떤 건지 아시죠? 자, 이분 나오실 때 얼굴을 잘 봐주세요. 얼굴이 어떻게 바뀌는지. 자, 시시때때로 바뀌는 변검술, 부산 드림 예술공연단이 자랑하는 예술단의 꽃입니다. 변검술을 함께 하시겠습니다. 장일기님입니다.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
我是一张弓，战死一颗松，不动不要坐路中，走路一阵风。看看看，风快如电，快如电，看看看看看，变变变，好潇洒好浪漫。说是不是那是不瞒，难者不会，会者不难。随你远看近看，前看后看，紧看慢看，左看右看，上看下看，观看左看，硬是好帅新鲜。脑壳一转，面孔说变就变，眼睛一眨，突破瞬息之变，张口嘴脸，技巧不断发展，全身救援，老岁子代代相传。变变变变变变变变变变变变。
突破顺其之间，名扬四海，展开三军变脸，绝妙精彩，更精彩全四
여러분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박수 한번 해주세요.
说是不是那是不瞒，男人会会的不瞒。三岁你远看近看，前看后看，左看左看左看右看上看下看，环看左看，更是好帅新鲜。越变越快，那就等级火线，该来禁止变化不断，反复锤炼，技巧不断发展，再生救援，老辈子代代相
자, 한 번 나오세요. 한 번 나오세요. 한 번 나오세요. <laughs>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. 잠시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. 자, 마이크 좀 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어때요? 잘 보셨습니까? 신기하죠?
네.
발 한번 굴리니까 얼굴이 색이 탁탁 바뀌어버립니다.
네. 제가 잠깐 통역을 좀 하겠습니다.
<laughs> 자, 예, 우리 단장님께서, 예.
방금 이 변검술이라는 것은요, 중국서 아주 그 비장의 무기죠. 그래서 이 비밀을 중국에 가서 이렇게 우리가 훔쳐서 이렇게 전수를 받았는데, 우리 그 중국 상해에서 이렇게 직수했습니다. 이 장루지라는 분이 우리 드림에서 공연한 아주 멋진 것인데, 장루지 내辛苦了。我今天我来到这个哇，这个王阳镜的这个叫海水浴场，真的很漂亮啊。
我就嗨，张鲁记，谢谢。
네, 다시 한번 켜봐 주시고요. 아, 이 방송들은 판도라, 유튜브, 뭐 다음 카페 여러 군데서 해서 전 세계로 다 이렇게 공연이 가는데, 오늘 이 망양해수욕장도 아마 내일부터 인터넷에 올라갈 것이고요. 우리 장일기님에게 큰 박수 구장 개요라. 谢谢，谢谢，谢谢。
예, 멋진 공연 보내주신 우리 장일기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야, 역시 부산 드림예술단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있습니다. 예술단의 꽃인 만큼 아주 멋진 무대 보여주셨습니다. 이어서 또 이제.